철학자 마르틴 하이데거는 말했다. 만일 내가 죽음을 나의 삶 속으로 끌어와 인정하고 정면으로 바라본다면 죽음에 대한 불안과 삶의 하찮음으로부터 나를 해방시킬 수 있을 것이다. 그럴 때 비로소 나는 자유롭게 나 자신이 될 것이다. 최근 켄터키 대학교의 연구진이 하이데거의 말에 어떤 지혜가 담겨 있는지 실험했다. 연구진은 한 그룹의 사람들에게 고통스러운 치과 방문을 생각하도록 했고 다른 그룹에게는 자신의 죽음을 생각해 보도록 했다. 실험 결과 죽음을 생각했던 사람들은 삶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그들은 이전보다 더 행복하고 충만한 삶을 살고 있다고 보고했다. 연구자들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 죽음은 심리적으로 두려움의 대상이지만 막상 사람들이 그것을 깊이 숙고하면 행복한 생각들을 찾게 만드는 자동 시스템이 가동하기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갈수록 점점 성숙해져 하는데 과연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돌이켜보게 됩니다. 요즘은 제가 사람들이 자신의 목표를 성취하여 꿈을 이룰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느라 하루하루 바쁘게 보내게 됩니다. 새로운 시작을 한다는 것에 도전하고 있지만 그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부딪히고 배우는 것 같습니다. 인생이란 그렇게 많은 경험을 통해서 나아가고 마지막에 죽기 전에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세월을 성찰하고 돌이켜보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은 죽음에 대해 고찰하는 시간을 가져볼 것입니다. 누구나 죽음을 향해 가지만 그 죽음에 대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그리고 어떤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번에 저서도 편안함의 습격이고 저자는 마이클 이스터입니다. 죽음에 대한 성찰을 통해 지금의 삶에 감사하는 마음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만날 첫 번째 인물은 캠포 푼초타시다. 죽음에 대해 인간이 알 수 있는 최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이다. 캠포의 목소리는 강한 억양이 섞인 부드러운 버터 같은 음색이었다. 나는 허리를 숙여 예를 표한 뒤 자리에 앉았다. 죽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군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침묵 속에서 캠포의 가슴이 천천히 들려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미국 사람들은 대부분 무지하지요. 캠포는 미국에서 흔히 모욕으로 쓰이는 무지하다라는 표현을 썼지만 원래 이 말의 정의는 자각의 결여다. 부탄을 비롯한 불교 국가들에서 무지는 산스크리트 아비다를 영어로 옮긴 말이며 현실의 참된 본질과 자신의 무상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를 뜻한다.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자신이 얼마나 좋은 것을 가졌는지 알지 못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불행해하면서 엉뚱한 것들을 쫓고 있습니다. 엉뚱한 것들이라면 무엇일까요? 나는 종교 권위자를 대할 때 취해야 할 자세와 어조에 마음을 쏟아가며 물었다. 인생을 마치 체크리스트 완수하기처럼 살고 있습니다. 좋은 아내나 남편을 얻을 거야. 그리고 좋은 차를 살 거야. 그리고 좋은 집을 살 거야. 승진도 할 거야. 그런 다음 더 좋은 차와 더 좋은 집을 산 뒤에 이름을 널리 알리고 나서 캠포는 아메리칸 드림의 이런저런 성취들을 나열했다. 그런데 계획이 완벽히 실현되는 일은 절대로 없지요. 설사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해도 그 자리에 안주하지 못하고 체크리스트에 더 많은 항목을 추가하게 될 겁니다. 하나를 얻으면 곧바로 다음 것을 원하게 되는 것이 욕망의 본성인데 성취와 획득의 쳇바퀴가 반드시 행복을 보장해주지는 않습니다. 신발이 열 켤레 있으면 열한 켤레를 원하게 되는 것이지요. 틀린 말이 아니다. 미국에서는 지난 백 년 동안 물건 수집 풍조가 확산되어 왔다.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여성의 옷장에는 평균 서른여섯 벌의 옷이 걸려 있었다. 오늘날 정리정돈 서비스를 의뢰한 사람들은 평균 백이십 벌의 옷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으며 대부분 몇 번 입지 않은 것들이었다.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물질적인 재화 또한 편안함에 의한 잠식 현상의 희생양이 된다. 순간적인 기쁨을 선사하며 우리를 위로하지만 곧 관심을 잃고 다른 물질적 욕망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이어서 캠포는 체크리스트를 맹목적으로 추구하다 보면 자신을 더 높은 실재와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고 지적한다. 그 이야기는 티베트 불교의 여러 스승들의 통찰과 일맥상통한다. 린포체는 천구백구십이 년 체크리스트 현상에 대해 서구식 게으름이라고 표현했다. 우리는 삶을 강박적인 활동으로 가득 채운다. 그래서 정작 중요한 문제를 직면할 시간이 없다. 스스로 삶을 들여다보면 얼마나 많은 불필요한 일들과 소위 책임이라는 것들이 우리 삶을 채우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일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집착적으로 삶의 조건을 개선하려고만 한다. 이것이 곧 목적이 되고 결국 제자리를 맴도는 헛된 방황으로 끝날 수 있다. 캠포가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체크리스트 계획은 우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정말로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모르겠습니다. 무지에서 벗어나 쳇바퀴와 마음의 본성을 이해하고 마음 챙김을 최우선시한다면 곧 모든 것이 좋아질 것입니다. 부자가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마음 챙김을 하고 있으니까요. 마음 챙김은 미국에서 매우 핫한 개념이지만 사실 예수 탄생 이전부터 동양 전통의 일부로 내려온 것이다. 마음 챙김은 현재 순간에 일어나는 일을 판단 없이 의식적으로 집중하는 것이다. 자신의 내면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자각하는 것이 마음 챙김의 핵심이다. 캠포의 말을 듣는 순간 내가 앉아있던 마룻바닥의 두께만큼이나 얄팍한 깨달음이 생기면서 내가 그동안 늘 마음챙김에 실패해온 이유가 이해가 되었다. 술을 끊은 뒤로 나는 매일 말짱한 정신으로 명상을 해왔다. 헤매는 시간이 대부분이기는 했지만 그렇게 앉아있다 보면 마음이 흐려질 때가 많았다. 나는 물었다. 그렇다면 저처럼 평생 체크리스트를 완수하는 게 몸에 밴 서양인이 마음을 챙기면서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글쎄요. 우리 부탄 사람들에게도 무지, 화, 집착이 있습니다. 체크리스트라는 문제도 똑같이 갖고 있지요. 다만 정도가 조금 덜할 뿐이죠. 그 이유는 우리가 신체의 마음 챙김을 실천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지금 이 순간에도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않았습니다. 모든 사람은 죽고 당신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이 사실을 정말 알고 있습니까? 죽음에 대한 생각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는 것. 이것이 무지의 근원입니다. 산길을 걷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오백 미터 앞에는 낭떠러지가 있습니다. 이 절벽이 바로 죽음이며 우리는 모두 그곳을 향해 걸어가고 있습니다. 붓다도 죽었고 예수도 죽었습니다. 당신도 죽고 나도 죽을 것입니다. 당신은 저 앞에 절벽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싶지 않습니까? 죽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 절벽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다르게 보입니다. 정신적 경로가 바뀌고 저절로 더 자비로워지고 마음을 더 잘 챙기게 됩니다.
그런데 미국인들은 절벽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죽음에 대해 생각하지 않죠. 그는 마지막으로 말했다. 따라서 나를 포함한 모든 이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죽음에 대한 이런 마음챙김을 할 수 있으려면 미탁파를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미탁파가 무엇이고 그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더 자세히 질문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다 되어버렸다. 나는 다시 도르지의 차에 올라타야 했다. 도르지, 미탁파가 뭔가요? 탁파는 영원이란 뜻이고 미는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탁파는 영원하지 않다. 즉 무상을 의미합니다. 이튿날 도르지가 다시 나를 태우러 왔다. 우리는 팀푸 중심부로 향했다. 내가 여기 온 것은 라마 담초 켈첸을 만나기 위해서였다. 그는 죽음을 결코 추상적인 관점에서 논하지 않는다. 라마는 비단 방석들을 깔아놓은 뒤 단 위에 앉아 있었다. 우리가 들어서자 라마가 방석들을 성큼성큼 건너와 악수를 하고 큰 미소를 지었다. 우선 이렇게 찾아와주고 죽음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줘 고맙습니다. 죽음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우리 정신에 매우 중요한 것이니까요. 그게 왜 중요한가요? 이 병원을 찾아온 사람들은 세상을 떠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떠나지 않을 가능성도 크지요. 나의 역할은 그들이 죽음을 준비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내가 본 바로는 죽음에 대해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임종을 맞이할 때 가장 많은 후회를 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에 대한 사고라는 중요한 도구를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 충만한 삶을 살게 만들어줄 필수적인 수단이죠. 미국에서 예일 암세트 병원을 비롯한 여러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진행했던 연구도 이러한 관점을 뒷받침해준다. 자신의 죽음에 대해 열린 대화를 나누었던 말기 환자들의 경우 세상을 뜨기 전 마지막 몇 주, 몇 달 동안 더 높은 삶의 질을 누렸다는 것이 유가족들과 간호실무자들의 판단이었다고 한다. 라마가 말을 이었다. 마음은 수많은 망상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런 망상들은 탐욕, 화, 무지입니다. 마음을 돌보지 않으면 이 세 가지가 우위를 점합니다. 임종을 앞둔 사람들을 상담하다 보면 유명해지는 것이나 차나 시계나 더 많이 일하는 것에 대해 갑자기 관심을 끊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신을 미워했던 사람에 대해서도 마음을 쓰지 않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렇다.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깨달으면 체크리스트와 일상의 자질구레한 것들이 무의미해지면서 마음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에 집중한다. 반면에 자신의 죽음에 대해 생각하고 준비해온 사람들은 이런 후회를 하지 않습니다. 그런 망상들에 쉽게 빠지지 않기 때문이지요. 현재를 산 것입니다. 많은 것을 잃었을 수도 있고 그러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쪽이든 행복에 그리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이어서 라마는 임종 때 흔히 일어나는 일종의 우주적 차원의 영적 변화에 대한 이야기로 화제를 넓혀갔다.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면 불안부터 따라온다. 하지만 결국에는 삶의 끝자락에서 일어나는 마법을 체험하면서 다른 세상으로 가게 된다. 미탁파는 무엇인가요? 영원한 것은 없다는 뜻이라고 누가 얘기해 주던데. 내가 물었다. 네, 맞습니다. 미탁파는 무상입니다. 라마는 핵심을 강조하는 교수처럼 손을 들어 검지를 펴보았다. 그는 이것이 불교 가르침의 기초라고 했다. 말 그대로 모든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뜻이다. 영속하는 것은 없으며 따라서 영원히 붙잡을 수 있는 것도 없다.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는 노력은 우리 삶 자체가 그렇듯이 결국 고통으로 끝난다. 붓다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도 무상에 관한 것이었다. 모든 것은 죽는다는 사실을 일깨우는 말이었다. 모든 것은 변한다. 태어난 것은 반드시 소멸한다. 모든 개별적인 것은 사라진다. 미탁파의 귀중한 깨달음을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행복에 큰 기여가 될 것입니다. 라마가 말했다. 캠포의 생각과도 일맥상통하는 설명을 덧붙였다. 미탁파를 잊고 사는 사람들은 내가 이것을 한다면 더 나아질 거야 라고 생각한다. 영원함에 대한 오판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뒤로 미룬다. 은퇴하면 할 수 있겠지 같은 생각을 하면서 말이다. 그러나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을 깨닫고 나면 저절로 더 낫고 더 행복한 길을 따르게 됩니다. 그런 깨달음은 마음을 고요하게 해줍니다. 지나치게 흥분하고 화를 내고 비판하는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면 서로 관계가 좋아집니다. 이런 사람들은 더 감사하고 나눌 줄 알게 됩니다. 모든 물질이나 지위가 결국에는 중요해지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미국 워싱턴 대학교의 한 연구팀은 죽음에 대한 사고가 감사를 증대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들의 보고에 따르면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 생각했을 때 자신이 없을 수도 있음을 깨달으면서 지금 경험하고 있는 삶에 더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고 한다. 죽음이라는 숙명을 온전히 인식하는 것은 겸손과 감사를 아는 사람이 되는데 중요한 요인일지도 모른다.
누구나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인식할 때 인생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오히려 일종의 기이한 특권이라는 점을 깨닫게 된다. 감사는 불안은 물론 심장병 같은 질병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럼 미탁파에 대해 얼마나 자주 생각을 해야 할까요? 날마다 세 번씩 미탁파를 생각해야 합니다. 아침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자신의 죽음에 대해 호기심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이 어떻게 죽을지, 어디서 죽을지 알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언젠가 죽는다는 사실입니다. 죽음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옛 스승들은 안굴에서 참선을 마치고 나올 때마다 이것을 생각했습니다. 나 역시 집을 나설 때마다 스스로에게 되새깁니다. 우리는 삼십 분이 넘도록 죽음에 대해, 그가 병원에서 하는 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마침내 떠나야 할 시간이 되었다. 기억하세요. 작별 인사를 나눌 때 라마가 말했다. 죽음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언제든. 잘 들으셨나요? 세상을 살면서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며 언젠가는 소멸하게 되지요. 우리 역시 이런 순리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며 지금의 삶에 더 충실하시면 좋겠습니다. 죽음은 언제든 찾아올 수 있고 우리는 그런 현실을 자연스럽게 깨달을 때 인생은 단순한 즐거움이 아닌 놀라운 특권이 됩니다. 지금의 삶, 여러분의 현재를 더 소중하게 여기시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시나브로 책방이었습니다.